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오마이걸에게 아주 특별한 날이잖아요. 바로 오마이걸의 사랑드림이 막내 아린 씨 생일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린 씨 생일을 축하합니다. 빠바빠바빠.
아, 또 오늘 아린 선배님의 생일이신데 다른 멤버분들께서 또 뭘 해주셨는지 한번 자랑해 주실 수 있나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랑할 게 되게 많은데요. 우선 새벽 12시가 지나고 나서 저희 멤버 언니들이 문자를 되게 많이 해줬고 그리고 선물도 많이 줬습니다. 우리 효정 언니가 와인 선물을 해줬더라고요.
너무 sweet하네요.
네, 처음으로 받는 이제 와인 선물이어서 되게 신기하고 뜻깊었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팀워크가 너무 좋네요.
네. 아니, 3년 만에 드림 콘서트가 대면으로 부활을 했는데요. 오랜만에 미라클 분들을 만나는데 어떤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저희 미라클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만큼 저희가 열심히 또 준비한 무대 예쁘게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냥 사랑 가득한 두 눈빛을 미라클 분들에게 쏘겠습니다. 사랑해요, 미라클.
그리고 또 많은 해외 팬분들이 한국을 찾아주기 시작하셨어요. Travel to Korea Begins Again 시대가 열렸는데 아쉽게도 이번 드림 콘서트에 직접 오지 못한 한류 팬 여러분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정말 늘 먼 곳에서부터 저희 오마이걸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기회가 된다면 정말 그 나라에 직접 가서 저희 오마이걸이 직접 무대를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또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와우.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ily Birthday와 아린 씨의 생일을 축하하는 one shot one cut을 한번 찍어볼까요?
네, 보는 사람도 어깨가 들썩거리며
이쪽에서 하나 터뜨리고 이쪽에서 하나 터뜨리고.
네.
네, 아린 씨가 가운데로 오시고.
아, 좋습니다.
네.
보는 사람도 어깨가 들썩거리며
우리 아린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laughs> 갑니다.
하나, 둘, 셋. 와우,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너무 예쁘네요. <laughs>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가지고. 네, 그럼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좋은 하루 보내세요.